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열심히 일해도 부자가 되지 못할까? 대체 진짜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버는 걸까? 최근 통계를 보면 직장인 85%가 월급 외에 추가 수입이 필요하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직장인 평균 은퇴 준비금이 고작 3천만 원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15년간 수많은 부자들을 분석하고 연구한 결과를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특히 월급쟁이에서 벗어나 진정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수입 구조를 낱낱이 파헤쳐 볼 텐데요. 진짜 부자들은 절대 월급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겐 공통적인 수입 창출 패턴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수입원 다각화입니다. 월급쟁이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하나의 직장에만 모든 것을 걸지만 부자들은 최소 5개 이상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김 대표님의 사례를 보시죠. 5년 전만 해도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그는 현재 6가지 수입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업 컨설팅 수입월 500만원, 온라인 강의 수입월 300만원, 부동산 임대 수입월 200만원, 주식 배당금 분기별 150만원, 유튜브 수익월 100만원, 전자책 판매 월 50만원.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중 4개가 자동 수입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스템 구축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시간과 돈을 맞바꾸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만들어서 돈이 저절로 들어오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소개해드린 김 대표님의 온라인 강의는 1년 전에 제작한 것이지만 지금도 매달 300만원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 직장생활 10년 차였던 박 실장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더 많은 돈을 벌려면 더 많은 시간을 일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었더라고요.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시스템이었습니다. 세 번째, 레버리지 활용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1의 노력으로 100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 한번 만든 콘텐츠를 여러 플랫폼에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유튜브 영상 하나를 만들면 이를 블로그 포스팅으로 변환하고 전자책의 일부로 활용하고 온라인 강의의 커리큘럼으로 발전시키는 식이죠. 자, 이제 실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단계는 수입원 발굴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보세요. 현재 직장에서의 경험도 충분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직무에 계신다면 마케팅 컨설팅, 온라인 마케팅 강의, 마케팅 교재 제작, 마케팅 템플릿 판매, 이런 식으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스템 설계입니다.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반복적인 업무는 템플릿화, 자주 하는 설명은 동영상으로 제작, 계약서나 제안서는 자동 생성 시스템 구축, 결제와 정산은 자동화 플랫폼 활용. 세 번째 단계는 scale-up입니다. 만든 시스템을 더 큰 규모로 확장하는 단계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시죠. 임 실장님은 처음에 1대1 재무 컨설팅으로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5명 정도를 상담하면서 추가 수익 150만원을 벌었죠. 하지만 이걸 온라인 강의로 만들어서 한 달 500명이 수강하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지금은 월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처음부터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작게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발전시키는 게 좋습니다. 둘째, 모든 수입원이 처음부터 대박이 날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 실패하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것도 중요한 경험이 됩니다. 셋째, 본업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초기에는 본업이 가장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새로운 수입원이 안정화될 때까지는 본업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실천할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면 1. 다양한 수입원 확보가 필수. 2. 시스템 구축으로 자동 수입 창출. 3. 레버리지를 활용한 수익 극대화. 여러분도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전문성을 점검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시스템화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그 시스템을 확장할 수 있을지 계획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시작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첫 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월 10만원의 부수입이라도 좋습니다. 그게 나중에 100만원이 되고 1000만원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만난 대부분의 성공자들도 처음에는 아주 작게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시스템을 발전시켰고 결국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죠. 부자들의 수입 구조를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새 부자의 길에 들어서 있을 겁니다. 더 이상 월급쟁이로 머무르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N잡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더 많은 정보와 성공적인 전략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함께 진정한 재정적 자유를 향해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N잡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